독립기념관 김형석 관장의 거취를 둘러싼 논란이 결국 해임 건의안 가결로 이어지며 정치권과 시민사회의 갈등이 정면 충돌하고 있습니다. 해임 결정 이후 찬반 양측의 입장이 엇갈리는 가운데 형사 고소로까지 번지며 파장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박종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논란의 중심에 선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에 대한 해임 건의안이 19일 열린 독립기념관 이사회에서 가결됐습니다. 참석 이사 12명 가운데 10명이 찬성하면서 해임 건의안은 통과됐고, 향후 보훈부 장관의 제청과 대통령 재가 절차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사회가 열린 19일 오후 독립기념관 내부에서는 같은 시각 엇갈린 입장의 기자회견이 예고되면서 긴장감이 고조됐습니다. 이사 측은 국가보훈부 감사 결과를 근거로 사적 운영 의혹과 특정 종교 편향, 근무 태만 등을 해임 사유로 들었습니다. 반면 독립기념관 정상화를 위한 시민연대는 이번 사안은 개인 문제가 아니라 공공기관 운영 원칙의 문제라며 반박했습니다.
독립기념관 이사회의 결정에 대한 우리 독립기념관 정상화를 위한 시민연대 입장은 이번 결정은 한마디로 법과 증거, 절차를 외면한 해임 건의안이라는 판단입니다. 대법원 판례가 분명히 밝히고 있는 바와 같이 역사적 해석이나 학술적 견해는 해임 사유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이사회는 이를 정치적, 감정적 프레임으로 단정해 해임 논의의 핵심 근거로 삼았습니다.
해임 건의안 가결 이후 정치권 반응도 엇갈렸습니다. 문진석 의원은 사필 귀정이라며 환영했지만 시민연대는 법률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다시는 독립기념관장에 그릇된 역사의식을 가지고 있는 소위 말하면 뉴라이트계 그런 인사들이 독립기념관에 발붙이지 못하도록 저희 이사들이 최선을 다해서 막아내겠다, 이런 말씀 또 합니다.
이제 이사회 해임 결정이 내려진 만큼 보훈부는 독립기념관의 비정상적 상황에 대해 심각성을 재인식하시고 지체 없이 김형석 관장 해임에 대한 모든 후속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논란은 형사 고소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시민연대는 현장 발언과 온라인 확산 과정에서 허위 사실이 유포됐다며 관련 인사들을 고소했습니다. 독립기념관을 둘러싼 이번 사태는 인사 논란을 넘어 공공기관 운영 원칙과 독립성을 둘러싼 쟁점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천안TV 박종혁입니다.
시민을 위한 행정, 언제나 시민만을 위한 의정을 펼치는 곳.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 언제나 천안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